실사용하면서 사 번 정도 세탁과 건조까지 모두 마친 수건 세탁물인데 올 하나 나가지 않았죠? 그저 도톰 푹신해서 건조 속도가 느리고 금방 눅눅해져서 냄새나는 수건과는 확실히 차별점이 있어요. 여름엔 겨울보다 습하니까 두꺼운 수건이 잘 안 말라요. 수건 사용은 계절적인 요인을 잘 고려해야 해요. 저희 집은 건조한 편이지만 채광량이 살짝 부족해요. 그렇게 여름을 맞이하니 워낙 수건 사용량이 많아져서 더욱 빠르게 건조되는 제품으로 얼른 갈아탔습니다. 바로 송월타올 데일리 이십 수 수건인데요. 다들 아시죠? 오늘도 장단점을 분석해봤습니다. 불편한 점은 딱히 없었어요. 굳이 따지자면 고급스러운 느낌이 없다는 부분, 그리고 면이 부드러운 원단은 아니라는 점이에요. 항상 장단점이 있답니다. 부드러우면 흡수력이 낮은 제품이 많아요. 우선 패키징 자체가 저렴해요. 그리고 세탁 후 정리하기 전까지 멋이 좀 없달까요? 그렇지만 장점은 많았어요. 첫째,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열 개 패키징 구성으로 일만 원대, 요즘 경제 상황에는 딱입니다. 둘째, 거기다 부드럽지도 거칠지도 않은 적당한 질감이라 물 흡수력이 대단해요. 흡수가 바로 끝나서 테이블에 물이 없죠. 셋째, 다양한 색상 선택폭이 있었어요. 저희는 돈이 잘 들어온다는 노랑을 선택했어요. 가성비 제품으로 데일리에 완벽한 여름용 수건이었습니다. 제품은 댓글이나 프로필 링크 확인해보세요.